이 사회의 자유와 진리와 정의를 부르짖는 용감한 대학생의 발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런 마음으로 촛불을 높이 들은 대학생들이 잘못된 것입니까? 듣고 계시는 문재인 대통령, 조국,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많은 다른 국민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우리나라의 정의와 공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정의를, 공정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No 조국 외칠 것입니다. 여러분, 구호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No 조국 집회입니다. 제가 조국 하면 No 세 번 외쳐주시고 밑에 어떠한 권력도 이 부분을 읽으면 밑에 부분 함께 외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조국! 어떠한 권력도 우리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국민입니다. 우리는 국민입니다. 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네. 이제 다음 연사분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청년 연사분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친구이자 아들이자 손자로서 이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여러분의 친구인 저의 분노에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아들인 저의 외침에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손자인 저의 목소리에 응원해 주십시오. 어제 국회에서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다들 보셨는지요? 어제의 청문회는 가관이었습니다. 조 후보자를 일방적으로 감싸고 공방이 무색할 정도로 대변인을 자처하는 아이러니한 여당의 행동에 어처구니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당도 이미 제기된 의혹을 또 질의하는 등 재탕하는 모습에 많은 실망을 했습니다. 후보자님께 묻습니다. 청문회만 끝나면 그만입니까? 가슴 아프다, 송구하다, 검찰개혁이 저의 책무라는 등 변명으로 넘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정말 뻔뻔한 태도에 헛웃음만 나옵니다. 이런 말도, 이런 말은 저도 하겠습니다. 삶은 소대가리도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국무총리는 검찰에게 정치행위라고 공개적으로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와대 역시 내란 음모를 운운하는 등 조 후보자 감싸기에 보기 민망할 정도로 낯뜨겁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과거 윤석열 총장에게 살아있는 권력에 눈치 보지 말라, 살아있는 권력에도 엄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조국과 문재인의 홍위병을 자처하는 여당 의원님들과 총리께서는 왜 이제 와서야 호들갑이십니까? 삶은 소대가리도 웃겨서 공중제비를 돌 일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국민들이 만만하시지요. 우리 청년들을 비롯한 국민들은 이 정부의 이중성에 분노하고 좌절하고 있습니다. 길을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사회주의자 조국의 임명이 통과된다면 이제는 정말 본격적으로 사회주의가, 공산주의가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 침투하기 시작할 것이고, 여지껏 살아온 이 위대한 대한민국이 여지껏 경험해보지 못한 여러분의 자유와 일상 그리고 가족들을 통제하려 들 것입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 가족들과 친구들과 자신의, 자신을 지키기 위해 공정과 정의의 가면을 쓴 악마들을 몰아냅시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저의 목소리에 함께 힘을 보태주십시오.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친구 여러분, 제 목소리에 귀를 담아 귀 기울여 주십시오. 저의 외침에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아들이 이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치와 민주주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은 정의로운 척하는 위선자들은 필요 없습니다. 그만 가면을 벗고 물러나 주십시오. 조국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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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